자, 이제 저희는 이제 연습 좀 끝내고 이제 식사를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서는 이렇게 이런 거 연습하면 좋겠네요. 자, 이제 저희는 식사를 하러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저희는 이제 세차를 모두 마치고 양만장을 갑니다. 양평 만남의 광장으로 이제 가서 음료수 한 잔 마시고 주유도 하고, 그리고 이제 각자 복귀를 할 예정입니다.
자, 이제 저는 다른 분들하고 다 헤어지고 이제 혼자 복귀길에 나섰습니다. 여기는 하남시입니다. 팔당대교를 막 지금 건너왔고요. 이제 집으로 혼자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경기도 광주가 집이기 때문에 남한산성 올라가는 쪽, 그쪽 앞을 지나서 광주 시내를 경유해서 태전동까지 갈 예정입니다. 여기 하남에서부터 태전동까지는 그래도 길이 괜찮고 나름대로 조금 편하게 갈 수 있는 길이에요. 뭐 광주 시내에서 조금 길이 밀리기는 좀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뭐 그렇게, 다만 이제 지금 어두워졌고 그래서 조금 이제 길이 미끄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봐가면서 천천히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오늘도 다른 분들하고 아주 즐겁게 라이딩도 하고, 라이딩도 목적이지만 또 이렇게 만나서 얼굴 보고 얘기 나누고 그러면 좋은 거 아닌가요? 자, 이제 복귀길 한번 또 달려 보겠습니다. 자, 저는 광주를 들어왔고요. 조금만 가면 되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. 오늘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이렇게 일찍 올 줄 몰랐네요. 제가 아까 일기예보 확인했을 때는 한 8시 정도부터 비가 온다고 했는데 지금 6시 12분입니다. 기온은 4도까지 떨어졌고요. 아까 7도였는데 <clears throat> 이게 갈수록 더 떨어지겠죠. 이제 시간이 지나면. 마지막 투어가 될지 안 될지, 항상 매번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. 겨울에는. 오늘 내일 모레부터 영하가 된다고 그래서 간만에 한번 나왔는데, 복귀하는 길에 지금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는 있는데 잘 가면 더 쏟아지기 전에는 도착을 할 수 있지 않을까. 근데 이 길이 워낙 얘가 또 차가 밀리는 길이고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신호니까 오늘은 제가 11시 한 20분쯤, 11시 20분 정도에 집에서 나와서 지금 현재 시간 6시 13분입니다. 뭐 길다면 긴 시간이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뭐 종일 바이크를 타고 다닌 거는 아니니까 추워서 또 식사하고 뭐 커피 한 잔 먹고 앉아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시간들이 좀 많아서 괜찮은 것 같았어요. 뭐 날도 또 오늘 그렇게 추운 날씨는 아니었고 이 정도면은 또 적당하게 라이딩을 즐기시기에는 괜찮지 않았나. 저도 이제 이 겨울 장비들을 처음 이렇게 착용을 하고 사실 이 장비들 없었으면 나올 엄두도 못 냈겠죠. 그래서 뭐 주문을 해서 때마침 또 어저께 복장도 왔고 그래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부츠만 제대로 신고 발만 조금 더 따뜻했으면, 지금 뭐 아주 완전히 발이 시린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. 그런데 그래도 약간 발이 좀 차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는 되기 때문에 뭐 손이야 뭐 장갑도 끼고 열선도 켜고 그래서 손바닥에서는 뭐 사실 땀이 나고 있습니다만 몸도 또 이렇게 막 땀을 좀 오늘 많이 흘리기는 했는데 <clears throat> 그래도 추워서 떠는 것보다는 낫죠. 근데 이제 발은 조금 차다라는 느낌. 아주 뭐 발이 시려서 막 힘든 거는 아니고요. 발이 조금 차다, 바람이 조금 들어오는 것 같다라는 느낌. 그래서 롱부츠 가급적이면은 제대로 된 부츠를 신으시고 나오시고. 저는 사실 뭐 오늘 좀 살짝 영상이라고 그래서 조금 얕잡아 본 <laughs> 것 같아요, 어제가. 의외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아주 뭐 추운 정도의 날이 아니었기 때문에 재밌었고요. 이제 마지막 복귀길 조금만 더, 한 5분 정도만 더 가면은 될 것 같은데, 오늘 또 여기 차도 별로 안 밀리네요. 의외로. 생각보다 차도 안 밀려줘서 편하게 집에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는 여기서 인사를 좀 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요. 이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. 돈이 된다기보다는 그냥 힘이 됩니다. 조회수가 늘어나고 구독자가 늘어나면 기분이 좋아지죠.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
비야, 조금만 더 있다 와라. 빗방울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바이크를 타고 나올 때마다 이렇게 비가 오는지 모르겠어요. 예? 이게 왜 올라가 있죠? 내가 올 줄 알고? 자, 이제 집 앞에 왔습니다. <laughs> 다행히 큰 비는 안 맞았네요. 저는 지하 2층으로 내려가고 있어요. 네, 뭐 저쪽에서 들어오면 여기가 지하 1층인 것 같고, 구조가 워낙 골 때리는 곳이라서. 자, 이거를 아하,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. 저쪽으로. 다른 건 다 좋은데 다 왔습니다.